그래서 지금 뭐 올린다 그러면 굉장히 억울하시겠지만 올리지 않아서 그게 폭파된 다음에 나중에 우리가 너무 황망해질 거를 생각하면 그래도 개혁하는 게 낫다. 개혁하는 게 필요하다. 그리고 개혁 안 하면 어쩔 건데 다음 세대는 그러면 그 연금 제도를 전혀 이용을 못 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가장 중요한 주제 얘기해 볼까요? <laughs> 자, 연금하면 제가 이걸 그 학교에서 학생들한테 그 가르칠 때도 너무 어려워요. 이게 연금의 구조가 굉장히 어렵고 이해하기도 쉽지 않기 때문에 학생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 주제입니다. 근데 이거를 얘기를 하려면, 제대로 얘기하려면 굉장한 저 그 에너지와 노력이 필요한데, 그 우리가 지금 이 아침에, 이 아침에 이거를 얘기하기는 굉장히 어렵고, 정말 엑기스만 제가 오늘 기사를 중심으로만 말씀을 드리면, 연금 개혁 안 하면 삼십 년 있다가 월급 삼십 퍼센트 내야 된다 입니다. 지금 이번에 이 얘기가 왜 갑자기 나왔냐? 그 며칠 전에 지난주 저 그 토요일, 금요일이죠? 그 재정추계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게 재정추계 결과가 왜 중요하냐면, 우리나라 여-, 법에 의하면, 그 우리 국민연금법에 의하면 대한민국 정부는 오 년마다 국민연금 재정을 추계해서 그 재정이 안정화될 수 있도록 조치를 강구해야 한다. 그거는 뭐냐면 개혁이 필요하면 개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재정이 저 불안하면 라고 법에 돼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정부는 오 년마다 재정을 추계한 다음에 그 재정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뭔가 조치를 취해야 돼요. 그 법을 어긴 정부가 누구죠? 문재인 정부죠. <laughs> 재정 추계는 했는데 그 재정 추계 결과에 기반해서 개혁이 어마어마하게 필요했는데 안 했죠. 그래서 문재인 정부는 사실 저는 그 점에 있어서 역사 앞에 죄를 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그 개혁을 안 한 덕분에 지금 더한 부담이 됐습니다. 그 개혁을 미루면 미룰수록 점점 더 이게 눈덩이처럼 커지게 돼 있거든요, 문제가. 그래서 지금 이번에, 이번에 그 법에 의해서 오 년 만에 하는 재정 추계가 이번에 나왔습니다. 그 결과가 발표가 돼서 그 결과에 대해서 지금 언론들이 일제히 다뤘습니다. 근데 이 얘기가 뭐냐? 이천육십 년, 그러니까 이천오십오 년이 되면, 이천오십오 년이 되면 지금까지 쌓아놓은 적립금이 고갈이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일을 막으려면 보험료율을 십칠에서 이십사 퍼센트로 올려야 된다. 지금 몇, 얼마일까요? 우리 보험료? 지금 우리 구 퍼센트입니다. 우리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 연, 그 국민연금이, 국민연금이 고갈되지 않고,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바닥을 보이지 않고 제대로 운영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느 정도의 보험료를 내야 됩니까? 그랬더니 한 십팔 퍼센트라는 거예요, 지금.
그 십팔 퍼센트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민간보험을 들어서 우리 나중을 대비한다 그랬을 때 그 정도를 내게 되는 액수입니다. 그러니까 각각이 그 정도를 내면 민간보험을 드는 거나 뭐 국민연금을 드는 거나 큰 차이가 없어요. 근데 국민연금은 이 돈주머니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 운용 수익이 나와서 민간보험 드는 것보다는 조금 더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장기 투자를 하고. 어찌됐든 십팔 퍼센트 정도를 내야 된다. 근데 우리가 이때까지 얼마를 냈냐면 구 퍼센트를 냈습니다. 그래서 구 퍼센트를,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내야 되는 돈, 내가 내 노후를 그 어느 그 국민연금을 받으면서 그 지탱하기 위해서 필요한 돈의 반 정도밖에는 우리는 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그 내지 않는 그 부담을 나중에 다 누군가가 지게 돼 있는 거잖아요. 세상에 공짜가 없으니까. 우리가 우리 낼 돈의 반밖에 안 됐으니까. 그래서 누군가가 나중에 다 내야 되는데 그러면 이천오십오 년이 되면 그게 확 터진다는 거예요. 적립금이 다 완전히 날라 없어져 버리면 그럼 그때 그 젊은이들은 얼마를 내야 되냐면 이때까지 우리 그 모인 거 다, 왜냐하면 그때 노인 인구수가 엄청 많아지니까 이천오십오 년에 고갈이 되고 나면 젊은이들은 자기 소득의 삼십 퍼센트를 내야 된다. 우리가 지금 구 퍼센트를 내야 되는데 젊은이들은 삼십 퍼센트를 내야 된다. 근데 그, 그 삼십 퍼센트를 내면서 그 젊은이들은 혜택, 혜택은 어느 정도 받냐? 우리하고 똑같이 받는 거예요. 우리는 구 퍼센트 내고 혜택을 이만큼 뭐 한 백만 원 정도 생각하잖아요. 국민연금 백만 원, 구십 몇만 원. 젊은이들은 그 똑같은 액수를 나중에 받게 될 텐데 부담만 자기 소득의 삼십 퍼센트. 왜? 노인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때는. 노인이 지금 너무 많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지금은 우리가 젊은이 네 명이 노인 한 명의 국민연금을 감당하는데 앞으로 삼십 년이 지나면 젊은이 한 명이 노인 한 명을 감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한 삼십 년 지나면 젊은이들이 삼십 퍼센트를 내면서 나중에 네가 받을 혜택은 요만큼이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연금을 낼까요? 안 낼까요? <laughs> 이게 문제입니다. 그분들이 바보가 아닌데 그걸 참고 있겠습니까? 자기 소득의 삼십 퍼센트나 뚝 잘라서 국민연금으로 내고 자기가 받을 혜택은 요만큼밖에 안 된다 그러면 그 제도가 살아있을까요? 자, 그러면 냉정하게 그때 가서 제도가 불안해지면 지금 제가 오십, 제가 쉰셋이거든요. 삼십 년 뒤에 살아있을 가능성이 꽤 됩니다. 근데 그때 가서 제도가 만약에 불안해지고 폭파되면 제 노후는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에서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분들은 누구냐면 지금 이미 저 칠십 대쯤 되셔서 삼십 년 뒤에 살아계실 확률이 거의 없으신 분들은 걱정을 안 해도 돼요. 근데 지금 제 나이만 해도 오십 대, 육십 대만 해도 갑자기 나중에 생산 능력이 아무것도 없어졌을 때 제도가 흔들, 흔들흔들거리고 만약에 돈이 저 줄 수 없다 또는 돈을 확 깎는다 이러면 굉장히 불안해지는 거죠. 이천오십오 년에 모든 적립금이 고갈된다고 했을 때 그때가 언제냐면 천구백구십 년생이 연금을 받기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그럼 천구백구십 년생은, 어, 지금 연금 개혁을 하는 게 너무너무 유리하죠. 제, 제 나이는 어떻습니까? 앞으로 한 십 년 더 연금 보험료를, 연금을 붙게 되지만 그럼으로 해서 제도를 지킬 수 있다면 노후가 어느 정도 보장이 되는 거니까 훨씬 더 유리하죠. 그러면 지금 개혁을 안 하면 손해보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 다입니다. 다. 지금 나이가 굉장히 많이 드신 분들은 어, 괜찮아요. 그분들은 뭐 어째도 괜찮습니다. <laughs> 괜찮. <laughs> 지금 삼십 년, 이, 삼십 년 그 지난 다음에는 생존할 확률이 거의 없으신 분들은 이 이슈에 대해서 그렇게 본인의 이해가 걸린 게 아닌데 나머지 분들은 모두 다 걸린 거죠. 그래서 지금 저 보험료 내시는 분들이 보험료 올리면 난 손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 굉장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특히 지금 삼십 대, 지금 삼십 대 친구들은 아씨 국민연금 저 폭파됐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거든요. 자, 좋아요. 그 폭파되면 그러면 대안이 뭘까요? 국민연금은 사실 민간보험보다 본인한테 더 유리한 보험입니다. 왜냐하면 이걸 이 팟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걸 운영해서 생기는 수익도 다 이 제도 안으로 들어오거든요. 젊은 분들이 국민연금을, 국민연금 안 내고 싶은 마음은 이해가 가지만 그 돈을 이용해서 본인이 더 이익을 볼 수 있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국민연금을 많이 내는 분들, 그러니까 부자들은 손해죠. 근데 그거는 이게 사회보험이기 때문에 재분배 기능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분들이 손해보는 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평균적으로, 평균적으로 이 국민연금 제도는 국민들한테 유리한 제도고, 그리고 지금 젊은이들 같은 경우에 중요한 건 뭐냐면 실컷 보험료를 낸 다음에 나중에 못 받게 되는 경우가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경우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이 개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개혁을 계속 미뤄왔기 때문에 지금 이게 문제가 점점 더 쌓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더 높은 보험료를 내야 되는 거죠. 이게 고갈되지 않으려면. 이게 저 돈 받는 분들, 내는 분들. 지금 현재는 돈 내는 사람이 훨씬 많잖아요. 이게 돈 내는 사람 네 명이 돈 받는 사람 한 사람을 지금 국민연금을 부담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천오십오 년 정도 되면 어떻게 되냐? 거의 붙죠?
그래서 이게 지금 돈 내는 사람하고 돈 안, 그 돈 붓는 사람하고 비율이 거의 같아집니다. 그래서 이게 국민연금이 적자가 전환이 되고 국민연금 소지. 지금은 내는 사람이 훨씬 많으니까 매년 보험료를, 보험, 그 연금을 지급하고 나서도 이게 점점 더 적립금이 올라가죠. 적립금이 올라가다가 이게 이때쯤 되면 그, 그 사십 년이 되면 국민연금이 줄어들기 시작해요. 그리고 오십오 년이 되면 몽땅 다 없어져요. 급격하게. 이게 지금 십사 년이잖아요. 십사 년 만에 저 한 천칠백조 되는 돈이 그냥 한꺼번에 없어져 버립니다. 그럼 이때부터는 쌓아놓은 돈이 없으니까 이때 젊은 사람들은 낸 돈으로 그냥 이때 저 노인들을 연금을 다 지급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보험료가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은 아직은 돈 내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계속 연금이 더 쌓이는데 적립금이 이게 이천사십 년이 되면 줄기 시작해서 십사 년 만에 빵이 됩니다. 그러면 이때까지만 해도 쌓인 돈 이자랑 내는 돈 뭐 이런 것 때문에 저 그, 그 돈으로 보험을 지급할 수가 있었는데 이때가 되면 이게 쌓아놓은 돈이 빵이 돼버리니까 이때는 그냥 말짱 젊은이들 내는 돈으로 연금을 내야 되니 젊은이들이 보험료를 그 삼십 퍼센트씩 내야 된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삼십 퍼센트씩 내야 된다고 젊은이들이 그럼 이때 부지런히 낼까요? 저 같으면 안 냅니다. <laughs> 그러면 이거, 이게 예상이 되면 이 앞에, 앞에 있는 젊은이들은 다 꼬박꼬박 낼까요? 이게 뻔히 보이는데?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지금 천팔백 조잖아요. 천팔백 조가 우리 주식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십 퍼센트가 훨씬 넘는 비중인데 이게 불과 십사 년 만에 빵이 된다는 얘기는 이 주식하고 채권을 다 팔아치운다는 얘기잖아요. 이렇게 빠른 시간 내에 이걸 팔아치우면, 물론 이 중에 상당 부분은 해외에 투자돼 있지만 그래도 국내의 상당한 부분의 그 부분이 국내 저 금융시장인데 이거를 이렇게 빠른 시간에 저 팔아치운다고 하면 사람들이 이걸 다 예상을 하겠죠? 사람들이 다 그걸 예상을 하면 이 주식을 누가 그렇게 살까요? 좀만 있으면 더 싸지는데. 어마어마하게 싸질 거 아니에요. 이게 금융시장의 어마어마한 충격입니다. 지금 이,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개혁을 하지 않으면 재난적인 상황이 발생한다는 거죠. 지금 이거를 그 이걸 막을 수 있는 거는 개혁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개혁이 뭐냐면 이 재정을 안정적으로 가져가서 고갈을 시키지 않는 거죠. 고갈을 시키지 않는 그 보험료율이 지금 문재인 정부 때 했으면 십육 퍼센트면 됐는데 지금 오 년도 미뤄졌기 때문에 지금 거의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이게 점점 미루면 미룰수록 이게 점점 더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고갈 시점도 점점 더 빨라지고. 그러니까 고갈을 시키지 않아야 되는데 고갈을 시키지 않기 위한 보험료가 지난 오 년 미룬 것 때문에 한 이 퍼센트 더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십팔 퍼센트까지 올려야 된다는 거죠. 십팔 퍼센트까지 올려야 우리 연금이 좀 안정적으로 간다는 겁니다. 이 십팔 퍼센트가 어느 정도냐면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독일이나 일본 이런 나라들도 대충 십팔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가 있습니다. 이 개혁을 하지 않으면 이 제도 자체가 흔들흔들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 지금 구 퍼센트 내고 있는 거를 하여튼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두 배 정도 올려야 내 노후에 내가 받을 돈을 내가 부담하는 구조가 되는 거죠. 근데 시청자 여러분들 이게 너무 끔찍하시죠? 근데 어떻게 생각하면 이렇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본인이 가져, 본인의 그, 저, 나중에 가져갈, 본인이 가져갈 돈에 비용을 한 반밖에 안 내고 있었던 상황을 고치지 않으면 그러면은 뭐 이 제도가 유지가 안 되니까. 국민연금 한 구십만 원, 백만 원 받는 게 뭐 용돈연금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그것마저 안 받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노후에 아무것도 기댈 데가 없는 상황보다는 훨씬 나은 거죠. 그래서 보통 분들은 그거 갖고는 안 되니까 거기다가 이제 다른 연금을 좀 더 부어서 합치는 거죠. 그리고 뭐 직역연금 이런, 그러니까 직장에서 드는 연금이 있고, 근데 어쨌든 맨 밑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만큼을 지금 가진 국민연금이라는 건 굉장히 효자입니다. 근데 이때까지 우리는 그 국민연금 백만 원을 받기 위해서 내야 되는 돈의 한 반밖에 안 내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 뭐 올린다 그러면 굉장히 억울하시겠지만 올리지 않아서 그게 폭파된 다음에 나중에 우리가 너무 황망해질 거를 생각하면 그래도 개혁하는 게 낫다. 개혁하는 게 필요하다. 그리고 개혁 안 하면 어쩔 건데 다음 세대는 그러면 그 연금 제도를 전혀 이용을 못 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어떤 청년이 그렇게 삼십 퍼센트씩 내겠다고 할까요? 자기가 받는 건 얼마 안 되는데. 자기는 십팔 퍼센트어치밖에 못 받는데 삼십 퍼센트를 내라 그러면 어느 청년이 내라 그럴까요? 기그, 이 반대쪽 의견들이 뭐냐면 개혁 안 해도 된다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부과 방식으로 가면 된다. 부과 방식이라는 게 뭐냐면 적립금 다 빵꾸 나고 그냥 그때 세대가 그때 노인들 먹여 살리면 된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이게 바로 문재인 정부 때의 논리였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그 사회수석 하셨던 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미래의 젊은이들은 우리보다 다 잘 살 거기 때문에 좀 많이 내도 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그때 그런 얘기를 했던 분이 지금 국회 연금특위의 공동위원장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사회적인 뭐, 뭐 협의를 해야 된다. 뭐 그래서 이쪽 저쪽 사람들 다 모아, 모아놔서 만드는데 이런 주장들을 한다는 얘기는 부과 방식으로 가면 된다라고 얘기하는 얘기는 개혁 안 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사실은 하지 말자는 얘기입니다. 지금 모든 논의는 부과 방식으로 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고령화 속도가 너무 빨라서 부과 방식으로 적립금을 다 고갈시켜서 부과 방식으로 가는 순간 젊은이들이 삼십 퍼센트씩 내야 되기 때문에 유럽 나라들하고 다르다. 부과 방식을 하는 나라들이 유럽에도 몇 군데 있지만 우리는 그런 나라들하고 다르다. 근데 이, 이것도 이제 거, 겉으로는 멀쩡한 얘기처럼 들리지만 참 이게 젊은이들 등골을 뽑아 먹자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더 내고 더 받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 무슨 재주로 하겠습니까? 무슨 재주로? 지금 액수를 그대로 둔다고 해도 십팔 퍼센트까지 올려야 제도가 살아남는데 더 내고 더 받는 방향으로 가자는 얘기는 그러면 조금 더 받고 왕창 더 내자는 얘기인가요? 이십오 퍼센트 내자는 얘기인가요? 이것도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이거를 지금 이게 지금 우리 국민연금 액수가 작기 때문에 더 내고 더 받아야 된다는데 지금 재정이 이 모양인데 어떻게 더 받습니까? 이것도 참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리고 이 세금 넣자. 여기다가 세금을 넣자. 연금, 국민연금에다 세금을 쏟아 넣으면 된다. 그러면 보험료 안 내도 된다. 말은 맞는데 그 세금까지 나중에 나중 세대가 내는 건 똑같습니다. 어차피 소득세를 내나 연금 보험료를 내나 어차피 똑같습니다. 물론 지금 이 안에 세금을 어느 정도 낼 것이 더 투입할 것이냐 이건 저는 얘기해 볼 만한 얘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것만 하면 된다라고 하는 거는 말이 안 됩니다. 지금 중요한 건 어차피 지금 우리 세대가 어느 정도 더 부담을 해서 이 제도를 살리느냐의 문제거든요. 시청자 여러분들, 이 국민연금 문제는 정말 착잡합니다. 왜냐하면 이 제도를 살려서 우리가 그 혜택을 계속 받기 위해서는 우리부터 부담을 올려야 되는 문제거든요. 참 그 내기 싫죠. 국민연금 나중에 한 백만 원 받는 거 그것 때문에 지금 소득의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내라 그러면 너무 화나죠. 근데 그게 백만 원 받기 위해서 다른 나라들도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걸 안 하면 제도가 그냥 폭발해버리는 거죠. 그럼 우리가 지금 생각해 보면 아, 우리가 한 그래도 백만 원이라도 받는 게 좋은 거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이 제도를 지켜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공짜로 지켜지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참 지금 구 퍼센트 내고 있는 것이 결국 우리가 계속 미래 세대로부터 돈을 가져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 이게 참 그 쉽지 않은 결정인데 우리가 이 제도를 지킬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한 문제입니다.
근데 이 개혁을, 그래서 너무너무 어려운 문제죠. 근데 개혁을 하지 말자는 얘기를 겉으로는 못하고 대신 개혁을 못하게끔 이렇게 그 이상한 얘기로 계속 뭐 더 내고 덜 받, 더 받으면 된다, 뭐 더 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면 사실은 개혁을 하지 말자는 얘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윤석열 정부는 굉장히 어려운 지금 그 일을 시작한 겁니다. 문재인 정부는 이거를 처음에 하다가 국민들이 싫어하니까 안 돼 이러고 말았죠. 그 결과는 지금 그게 그 눈, 눈덩이처럼 더 커져서 우리 앞에 왔습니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도 참 이거 돈을 더 내야 된다는 상황이 너무 싫으시겠지만 피할 수 없는 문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뭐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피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이거를 정부가 국민들한테 정말 잘 설명해서 사회적인 동의를 끌어내야 되는 게 있는 거죠. 근데 그걸 방해하는 분들이 저런 분들입니다. 문재인 정부 때 뭐 미래의 청년들은 우리보다 잘 살 거기 때문에 뭐 돈을 뭐 좀 더 내도 된다는 둥 이러면서 이 얘기를 계속 호도하는 거죠. 얘기를 모아가야 되는데 계속 호도하는 분들이 있는 거죠. 근데 지금은 윤석열 정부는 정말 안 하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걸 위해서 저 같은 사람들, 그러니까 이 정책을 한 사람들, 또 정치인들이 온 힘을 다 모아야 되는 거죠. 근데 어느 나라나 국민연금 개혁은 너무너무너무 어려운 일입니다. 너무너무너무 어렵고 여야가 같이 힘을 합쳐야지만 할 수 있는 개혁입니다. 근데 그걸 하지 않았을 때는 우리나라처럼 고령화 속도가 빠른 나라는 정말 재난적인 상황에 닥치는 거죠. 원금이라도 돌려줘. 그러니까 이게 제가 좀 전에 그, 그 다들 그렇게 말씀하시면 이 제도가 와해가 되면 나라가 와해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왜냐하면 자기 노후를 책임질 수 없는 어려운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공보험을 그 유지하는 게 나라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거거든요. 오늘 그 우리 국민연금이라는 이슈가 얼마나 어려운 이슈인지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 들으시니까 우울하시죠? 근데 우울, 제일 우울하면서도 어, 그래도 생각해 보셔야 될 문제는 피할 수 없는 문제다. 이걸 우리가 회피하면 나중에 결국 그 폭탄은 우리가 맞게 돼 있는 거거든요. 지금 칠십 세 이상, 백 세 이상 사시지 않는다고 예상하면 칠십 세 이상만 걱정이 없으신 거예요. 그 전까지는 다들 이걸 회피하면 그 눈덩이가 나한테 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